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루나 나이트라는 게임입니다. 가시죠. 자, 일단 키 설정을 한번 보면 Z X A S E S C Z X W Q 딱 여기 왼쪽 키보드 왼쪽 부분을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New game. 저도 어떤 게임인지는 몰라요. 이번 오늘 샀어요. 오늘 신게임이라 한번 사봤습니다. 자, 내 세상을 시작해볼까? 각오는 됐겠지. 사쿠야? 오, 바로 시작입니까? 하하, 여기는 대체? 내 말이 들려, 사쿠야? 모든 것이 진짜와 똑같은 곳이야. 하지만 날씨까지 재현할 줄이야. 음. 아, 얘는 시간 멈추는 기능이 있나 보네요. 뭐야, 이거 시-, 스토리가 실험하는 건가? 자, 아, 뭐야, 공격할 때 엠피가 단다고요? 잘해야겠네. 조작 설명. 공격 버튼으로 공격. 이야, 이거, 이거 당연한 소리 아니에요? 공격 버튼으로 공격하고 점프 버튼으로 점프하는 거? 아, 이제 설명이 나오네. 공중에서 버튼과 공격 버튼을 누르면 오케이. 활공 가능. 아, 공격을 할 수가 없구나. 이렇게 날릴 수 있습니다. 조작 설명 이. 아, 약간 느리게 흘러간다고 합니다. 개구락지? 아, 이런 거 건널 때 활공해야 되나? 아! 아! 그냥 가겠습니다. 어휴, 고양이 깜짝 놀랐네. 자, 물고기 잡고. Blue Graze. 적 또는 적의 공격에 근접하면 Graze가 발동하여 어, 적의 엠피를 뺏을 수 있다. 아! 오케이. 파괴 완료. 당신은 히에다노 아큐. 이름이 어렵네요. 그래.
아, 얘가 세이브 포인트구나. 아, 공중전화가 저건가 봅니다. 세이브 포인트. 아, 팍팍 써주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갑시다. 어휴, 뭐야. 아, 이거 저기였네? 여기로는 못 가는 것 같고요. 위로 가겠습니다. 잠깐만, 아까 맵이 뭐였지? M인가? 아닌데? 아, 이에스씨 누르면 되네요. 이에스씨 누르면 맵이 보이네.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어? 다 빗나가네? 오케이. 자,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이게 뭐죠? 아, 체력 채우는 곳이구나. 오케이. 뭐 대시 같은 거 없나? 이게 저쪽 갔다 왔다 하면은, 왔다 갔다 하면은 적을 다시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뭐야, 여기. 개구락지가? 개구리 아닌가요, 여러분들? 아, 아니구나. 후, 성공적인 테스트 비행이었어. 그건 뭐야? 로봇이다. 그건 그렇고 인간. 이런 데서 뭐하고 있는 거야? 이 녀석의 비행 겸 장사를 하는 중이라고 할까? 장사? 음. 시, 시간을 자유로이 멈출 수 있다. 한번 해볼까요? 어. 이게 푸는, 푸는 거고, 오케이. 점프랑 공격이 약간 헷갈리네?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은 이제 시, 시계가 차고 있습니다. 칠십, 칠십이죠, 지금 칠십, 팔십. 레벨업. 뭐야, 뭐야, 뭐야. 아, 깜짝 놀랐네. 막혀 있고요. 펭귄이 또, 또 있겠죠? 펭귄 맞나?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아, 공격하면 또, 아, 시간 멈춘 상태에서 공격하면 더 많이 다네요. 게이지가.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 아니고. 지금 못 먹는 것 같은데? 호락선이가? 잠시만요. 그럼 이거 어떻게 넘어가? 아, 풀렸다. 이거 깨는 건가? 아닌데? 이거 아닌 것 같고요. 이쪽인가? 아, 마력이 없다고? 큰일 났네, 진짜. 재빠르게 여기로 넘어가면 안 되네. 칼 막 던지면 안 되겠구나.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서 힐하고. 여기 못 가는데, 일로? 전화기 있네? 아, 전화기, 이, 망가진 전화기인가? 잠시만요. 갇혔는데요, 지금? 딱히 갈 데가 없는데? 제가 여기서 뭐 안 했나? 앉아서 가는 건 안 되는데? 이거 아니고. 여기서 위 아닌데? 아, 맞다. 아, 깜빡했네. 그거 어떻게 지나가죠? 세이브하고. 벌써 길 헤매기 시작? 잠깐만. 여기 뭐 이, 이상한 전화기랑 열쇠 뭐 여러 가지 있네. 잠시만요. 여기서 뭐 있는데 진짜? 벌써 막힌다고 이렇게? 이거 아니고.
아, 이거 뭐 좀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인간적으로? 이 위인가? 아닌데? 상당히 많이 헤매고 있습니다. 이 로봇으로 타는 건가? 왠지 모르... 아, 여기 아닌데? 여기 확실히 아닌데? 여기 막혀있잖아요. 막혀있다고 해야 하는 게 맞나? 아, 이거 키고? 이건 끄는 거고? 아, 제가 할로우 나이트 할 때도 굉장히 길치였는데 여기서 벌써 이러네? 뭐 설명 나온 거 없었죠? 아, 맞, 잠깐만. 키가 뭐 더 있나? 이에스씨, 제트엑스, 더블유. 아닌데, 이게 끝인데? 끝 맞거든요, 이게? 아닌데. 어... 여기서 기어서 가는 게 없나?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여기 지금 안 되는 것 같아, 느낌이. 여기서 뭐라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아, 이거구나. 아, 이, 아, 아, 씨. 이제 이해했습니다. 이거하고 시간 멈추라는 소리. 아유, 벌써 누르면 안 되고. 이렇게 넘어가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뚫었다. 뭔가 별거 아닌데 힘드네. 아이고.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쭉쭉. 엠피? 나이스. 이런 거 좋지. 저 위쪽으로는 지금 못 올라가는 것 같죠?
일단 밑으로 가는 것 같은데 칼 주, 줍고 이거 막혀있고요. 어, 새로운 몬스터다. 오리다, 오리. 이곳에 욕탕이 있다니? 아, 물속에서는 또 시간을 멈출 수 없구나. 근데 멈출 필요가 없습니다. 어, 뭐야, 쟤. 어? 이거 참. 아, 물속, 이거, 얘, 물 떠다닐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얘 다 있다. 삼십 초. 가자. 나이스. 아, 오케이. 지금 제가 이거 mana가 없거든요? 이 게임은 mana가 없으면 진짜로 그냥 공격을 못합니다. 뿅. 아파, 아파, 아파. 칼 주워. 좋아. 지도가 하나둘 밝혀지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가고 싶은 대로 막 가보겠습니다. 지도부터 밝히는 게 먼저인 것 같으니까. 어휴, 나이스. 뭐야 이거? 워프 존? 오, 오케이, 오케이. 등록할게요. 나이스. 좋아. 어, 신컨. 어, 나이스. 음료수 좋고. 막 써도 되고요. 이 오, 오리같이 생긴 애가 좀 세거든요? 아, 뭐야. 자, 여기서는 어? 아, 물에 막히는구나. 이렇게 해야 되나? 그럼? 맞나 본데? 빨리 가! 아, 요런 식으로. 점프! 나이스. 어휴, 깜짝 놀랐네. 아유, 얘 왜 이렇게 무섭게 서 있어? 아이고.
아유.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요. 저 근데 저건 어떻게 먹죠? 눈앞에 있어도 못 먹네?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다음에 오겠습니다. 그렇지. 저 도사처럼 생긴 애 뭐야? 아, 왜 이렇게 아파? 어, 불꽃, 불꽃 피하고. 오케이. 여기서 점프하고. 그렇지. 여기 지나갈 수 있나요? 못 지나가네? 어? 어? 어, 됐다. <laughs> 안 되는 줄 알았네. 오케이. 갑시다. 아! 이거 이거구나. 빠르게 가. 슬라이딩 나이프를 획득했다. 아래 점프로 슬라이딩을 할 수 있다. 그렇지, 그렇지. 이런 거 좋아. 아유, 아유. 도망가! 맞았나요? 맞았겠죠? 야, 비켜, 비켜, 비켜. 그냥 간다. 오케이. 어, 아파라. 여기 음료수가 여기 있었나요? 아, 여기 없었지? 보시면은 음료수가 없었죠? 천천히. 톡. 나이스. 어, 전화기다. 세이브. 아, 이쪽으로 가는 거구나. 아, 깜짝 놀랐네. 자, 여기에, 아, 이거, 이거는 못 먹고 지금. 저 동상 안 부시면은 큰일 났네? 어? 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이쪽으로 쭉 가서. 아, 이거 깨지 말지.
들어가자마자 나이프를 그냥 난사. 그다음 여기서 한번 기다려주고 탑승하자마자 나이프 난사. 그렇지. 점프 비행, 점프 비행. 아, 아, 물이 막히는구나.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이러면 어떻게 가려고? 어, 이거 이러면 못 가는데? 큰일 났는데요? 갇혔나? 설마? 이것도 못 가는데, 위로. 저 도사같이 생긴 놈 마음에 안 들어. 아, 이렇게 돌아서. 근데 여기, 여기는 뭐 더 이상 볼 게 없거든요? 아, 큰일 났다. 자, 보시면은 다 봤잖아, 여기. 아, 저기를 다시 빠져나가야 되는데, 여기를. 지금. 큰일 났네, 이거. 여기 세이브 포인트고. 자, 여기서 위로 가서, 위로 가서 빠져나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은 물이 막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가? 안 되는데? 안 돼!
아, 이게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거 절대 안 되는데? 잠깐만. 돌아가는 게 문제구나, 이게. 안 되죠? 아, 설마. 이건가? 여기서 풀고 바로인가? 와, 이게 안 되네. 안 되는데? 어, 될, 될 뻔했나? 아닌데? 자, 이거 밟고. 어? 된 거 아님? 까비? 여기까지 가서. 아, 아, 이해했다, 이해했다. 아, 확인, 확인, 확인. 이걸 두 번 쓰면 되네. 자, 여기서. 아! 아, 오케이. 아, 드디어 넘어갔다. 아, 다시는 안 들어와. 아, 물고기 뭐야? 오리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 넘어갔어. 자, 물약 만피 채우고 일단. 아, 채팅이 안 나오네. 자, 잠시만요. 어, 나, 나온다, 이제. 나오죠? 그, 오, 얼굴은 뭐, 뭐예요? 홍진호인가요? 두 개니까 홍진호인가? 자, 자, 자. 이쪽으로 가야지. 오케이, 고양이 다 처리하고. 레드 그레이즈. 아, 이거 여기 왔었는데? 아닌가? 아, 안 왔나 보네요. 아, 네. <laughs>